안녕하세요. 우쥬라이크필라의 우주입니다. 오늘은 전신 곳곳을 구석구석 사용하는 daily stretching을 준비해봤어요. 입문자나 초급자분들은 제가 맨 처음 올렸던 이 daily stretching이 더 적합할 것 같고요. 오늘 영상은 중급 정도의 난이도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자, 먼저 엉덩이 들썩들썩 양쪽 엉덩이와 좌골뼈를 매트에 놓을게요. 호흡부터 할게요. 손바닥 천장 바라보게 하시고 허리 꼿꼿하게 세운 상태에서 자, 코로 마시면서 가슴 가득 공기, 입으로 내쉬는 숨에 넣은 공기 쭉 빼볼게요. 5가지 갈게요. 마시고 내쉬는 숨에 내 몸을 비워냅니다. 마시고 내쉬는 숨에 셋, 마시고 복부 나오지 않고요. 내쉴 때 복부를 더 등 쪽으로 밀착 밀착 붙여주세요. 마지막 마시고 내쉬는 숨에 흉곽, 복부, 자, 소변 참는 느낌 괄약근까지 힘주시고 좋아요. 자, 왼팔을 옆으로 뻗어주실 거고요. 손끝은 몸통 쪽으로 당긴 상태예요. 팔꿈치가 구부려져도 되니까 어깨가 솟지 않게 해주실게요. 자, 오른손으로 왼쪽 옆머리 터치, 마시고 내쉬면서 그대로 오른쪽으로 고개를 기울일게요. 자, 마시고 내쉬는 숨에 그대로 손바닥으로 벽을 쓸어내리듯이 쭉 끌어내릴 거예요. 이때 왼쪽 옆목줄기가 더 늘어나요. 마시고 내쉬는 숨에 둘, 새끼손날까지 당겨내실 거고요. 거북목으로 인해서 손끝 저림까지 생기신 분들에게 좋은 동작이에요. 셋, 마지막 마시고 넷, 끝까지 끌어내려요.
그대로 돌아오시고요. 오른손 힘 풀어서 오른쪽 골반 쪽 바라볼게요. 자, 오른손으로 내 뒷머리 지그시 누르고요. 똑같이 끌어내리는데 왼팔을 엉덩이 쪽으로 한 뼘만 뒤로 둘게요. 마시고 내쉬는 숨에 하나, 왼쪽 목 뒤 사선줄기가 늘어나면서 마시고 둘, 마시고 셋, 오른쪽 어깨는 털썩 내려놔요. 마시고 넷, 돌아오셔서 양손 풀고 이번에 오른쪽 팔을 옆으로 뻗고 손끝 당겨요. 오른쪽 옆머리 터치. 마시고 키 커졌다가 내쉬는 숨에 왼쪽으로 기울일게요. 마시고 하나, 끌어내릴게요. 마시고 둘, 이때 척추가 휘어지거나 허리가 말리지 않게 해주세요. 마시고 셋, 팔을 끌어내릴 때 내 견갑거근 옆목줄기가 늘어나는 걸 충분히 느끼시면서 마시고 넷, 돌아오셔서 다시 왼손 힘 풀고 왼쪽 골반 쪽 바라봐요. 오른팔 한 뼘 뒤로 마시고 내쉬는 숨에 끌어내릴게요. 하나, 턱끝은 쇄골 쪽으로 더 당겨내고 마시고 둘, 마시고 셋, 마지막 마시고 넷, 돌아오셔서 다시 양손 풀고 양손 가슴 앞 크로스, 손바닥으로 내 쇄골을 지그시 배꼽 쪽으로 끌어내리시고요. 앞목 들어 올릴게요. 이때 오리 입술 모양 우 하고 만들어 볼게요. 앞목 줄기 길게 늘려요. 셋, 어깨 솟지 않게 허리 말리지 않게 둘, 하나, 천천히 내려올게요. 자, 양손 매트를 짚고 다리 풀어서 그대로 발끝 세우고 발바닥 매트, 다리 너비는 내 어깨 너비 2배. 자, 발끝을 바깥쪽 45도 방향으로 열어내실 거예요. 자, 그대로 상체 한번 숙이고 호흡할게요. 자, 체중을 내 엄지발끝 쪽에 두세요. 허벅지 안쪽 스트레칭 갈게요. 자, 왼다리 무릎 bend 구부리시면서 오른다리 무릎을 쭉 펴볼 거예요. 이때 내 왼쪽 무릎과 두 번째 발끝이 같은 방향. 마시고 내쉬면서 오른쪽 후. 왼쪽 허벅지 안쪽이 늘어나는 거 느끼시면서 마시고 내쉬면서 왼쪽 후. 엉덩이는 오리 엉덩이 모양으로 만들어주세요. 마시고 오른쪽 후. 돌아와서 상체 로테이션까지 같이 갈게요. 자, 왼다리 무릎 bend한 상태에서 오른손 매트 중앙을 짚고요. 왼팔 천장으로 끌어올리면서 시선 내 손끝 따라갑니다. 셋. 자, 오른쪽 어깨 기대지 않고 왼손끝 에너지로 가슴을 더 들어 올리세요. 둘, 하나. 돌아와서 반대 오른 무릎 bend, 오른손끝 천장, 흉추 회전, 가슴을 더 들어 올리기. 한 번씩 더 할게요. 다시 왼쪽으로, 왼손끝 천장. 이때 꼬리뼈가 이렇게 말리지 않게 섹시하게 엉덩이 천장으로 더 들어 올려주세요. 마지막 오른 무릎 bend, 오른손끝 천장.
좋아요. 팔 내려놓고요. 다시 센터 돌아와서 두 발끝을 왼쪽으로 보낼게요. 자, 여기에서 왼다리를 기역자로 내려놔서 비둘기 자세 모양 만들어주시고 오른다리는 무릎과 발등을 매트에 길게 내려놓을게요. 다시 오른팔을 왼쪽 공간 사이에 손을 넣고 왼팔 앞으로 뻗고 그대로 고개는 앞턱을 매트에 두시거나 왼쪽 뺨을 매트에 둡니다. 자, 지금 왼쪽 이상근 스트레칭 그리고 오른쪽 어깨 후면 삼각근 스트레칭이에요. 둘, 하나. 자, 한 손 한 손 매트 짚고 몸을 일으켜 주실 거고요. 오른 발끝 세우고 왼다리 다시 한번 직각으로 만들어 주세요. 오른쪽 엉덩이 힘 꽉, 왼쪽 허벅지에 내 무게중심 다시 한번 복부 힘 주셔서 상체 일으킬게요. 양팔은 내 귀 옆으로 어깨 털썩. 자, 마시고 내쉬는 숨에 골반을 앞쪽으로 쭉 기울일게요. 오른쪽 팬티라인 늘리기. 마시고 내쉬면서 하나, 후 크게 원을 그려서 암서클. 마시고 둘, 후 엄지손가락 바깥쪽으로 열어내면서 최대한 크게 그려요. 마시고 셋. 좋아요. 양손 그대로 내 발 옆에 두시고요. 자, 오른다리 당겨오고 엉덩이 뒤로 밀어서 두 다리를 일직선 상태로 둘게요. 자, 이때 오른쪽 골반이 이렇게 열리지 않게 양쪽 골반이 매트를 바라보게 한 상태예요. 자, 그대로 마시고 내쉬는 숨에 엉덩이를 오른쪽으로 보내서 양쪽 허벅지 안쪽을 붙여주세요. 골반 교정 동작이에요. 마시고 풀었다가 내쉬는 숨에 둘, 후. 양쪽 허벅지 안쪽끼리 뽀뽀해요. 마시고 내쉬는 숨에 셋, 후. 마시고 넷. 돌아와서 왼발끝 당기고 오른다리 무릎 구부리면서 엉덩이 뒤로 뾰족하게 밀게요. 셋. 복부랑 허벅지 앞쪽이 만나는 느낌으로 상체 숙일 수 있는 만큼 내려가세요. 둘, 하나.
다시 자, 오른다리 왼다리 옆에다 두시고요. 마시면서 그대로 이마 가슴 정면, 허리 섹시하게 굴곡 만들어주세요. 내쉬는 숨에 후 내려갈게요. 다시 마시고 손끝 길게 귀 어깨 사이 멀어지게 내쉬는 숨에 후 한 번 더 가요. 마시고 내쉬는 숨에 셋. 자, 이번에는 왼다리를 뒤로 보내고 오른다리 기역자 비둘기 자세 모양 만들고 왼쪽 발등 내려놔요. 왼손을 오른쪽 공간 사이에 쏙 넣고요. 오른팔 앞으로 보낼게요. 시선은 반대. 오른쪽 골반 주변근에 지금 자극이 느껴지고요. 왼쪽 어깨 후면 스트레칭 같이 하고 있어요. 한쪽으로 체중이 쏠리지 않게 하세요. 둘, 하나. 다시 한 손 한 손 매트 짚고 오른다리 세워주세요. 왼쪽 엉덩이 힘고 오른다리 체중 실어서 상체 일으킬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팔 크게 서클, 날개뼈 조여주세요. 마시고 내쉬는 숨에 둘. 이때 상체가 앞으로 쏟아지면은 자극이 오지 않아요. 마시고 셋. 그대로 양손 내 발 옆에 두시고요. 왼다리 살짝 당겨서 엉덩이 뒤로 뾰족하게 밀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다시 한번 골반 엉덩이를 왼쪽으로 양쪽 허벅지 뽑고 마시고 내쉬는 숨에 둘, 손끝 세워서 허리 한번 길게 만들어 보세요. 마시고 셋, 마시고 마지막 넷.
돌아와서 오른발끝 몸통 쪽으로 당겼고요. 왼무릎 구부리고 엉덩이 뒤로 뾰족하게 밀어요. 자, 호흡하시면서 내려갈 수 있는 만큼 내려갈게요. 셋. 복부 허벅지가 닿는다는 느낌으로 허리 길게 둘. 엉덩이는 뒤로 더 밀어요. 하나. 좋아요. 다시 오른발 옆에 왼다리. 자, 양손 매트 하나하나 짚고요. 어깨 밑에 손목 10개 손가락 쫙 펼쳤어요. 플랭크 자세 갈게요. 왼다리 뒤로 멀리, 오른다리 뒤로 멀리, 발끝 멀리 멀리 골반 너비. 자, 손바닥으로 매트를 다시 한번 밀어내면서 날개뼈 사이를 채워주세요. 밑에서 누가 내 가슴을 펀치했다 생각하시면서 등을 더 들어 올리실 거고요. 머리 내려놓거나 정면 바라보지 않고 뒷목 길게 정수리 앞에 있는 쪽으로 에너지 쓸게요. 셋, 흉곽 닫고 복부 수축. 이렇게 오리 엉덩이 되지 않게 꼬리뼈를 살짝 배꼽 쪽으로 당겨요. 둘, 허벅지 안쪽까지 조여요. 하나, 허벅지 앞쪽을 골반 쪽으로 끌어당기는 힘을 쓰시면서 허벅지 앞쪽 더 길게, 무릎 더 짱짱하게. 자, 그대로 오른다리는 왼다리 뒤로 크로스. 왼쪽 손바닥 매트 꾹 누르고 오른손끝 천장으로 들어볼게요. 시선 가능하면 오른쪽 손끝, 목이 아프시면 왼쪽 손등 바라봐요. 셋. 아래에 있는 옆구리를 더 조여서 들어 올릴게요. 둘. 엉덩이 뒤로 빠지지 않게 엉덩이 꽉. 하나. 다시 반원 그리면서 오른팔 내려놓고 돌아와서 반대 갈게요. 왼다리 오른다리 뒤로. 오른쪽 손바닥 꾹 눌러서 왼팔 천장으로. 시선 마찬가지고요. 어깨 기대지 않게 매트를 밀어내세요. 엉덩이 꽉 조이고 아래에 있는 옆구리도 조여서 들어 올려요. 둘, 하나. 다시 반원 그려서 제자리 돌아오고요. 자, 플랭크 자세에서 엉덩이 높이 유지하면서 발 뒤꿈치만 뒤로 쭉 밀어볼 거예요. 종아리, 종아리 스트레칭. 셋, 둘, 하나. 다시 발끝 밀고 팔꿈치 옆구리 쪽으로 접으면서 골반과 발등 매트 길게. 자, 배꼽부터 내려갈게요. 배꼽, 가슴, 코끝 마시고 내쉬는 숨에 둘 올라와요.
자, 허리 아프시거나 어깨 기대게 되시면 팔을 한 번씩 앞으로 보낼게요. 아래 복부 속 엉덩이 힘 꽉. 마시면서 다시 한번 매트를 밀어내면서 내려갈게요. 마시고 내쉬는 숨에 후. 쇄골 자랑하듯이 어깨 넓게 펼쳐주시고 마시면서 다운. 자, 그대로 앞턱을 매트에 양팔 옆으로 나란히 오른쪽 손으로 오른쪽 발등 잡아주세요. 마시고 내쉬는 숨에 상하체를 들어 올리면서 정면 바라보실 건데요. 오른쪽 허벅지 앞쪽이 매트에서 들릴 만큼 오른쪽 발등으로 내 손바닥을 쭉 밀어내요. 이때 어깨가 더 뒤로 열어지면서 팔이 뒤로 더 길어져요. 한 번 더 마시고 내려갔다가 내쉬는 숨에 둘, 발등 손바닥을 더 밀어내고 자, 그대로 체중을 왼쪽으로 넘길게요. 왼쪽 땀을 매트에 두시고 오른쪽 발끝을 매트나 지면에 두세요. 자, 발끝이 다 잘 닿으시면은 머리 쪽으로 조금만 더 끌어올릴게요. 호흡하시면서 몸에 긴장을 풀어주세요. 위에 있는 골반 열리고요. 아래에 있는 어깨 앞쪽 늘어나고 있어요. 다시 제자리 돌아오셔서 손 풀고 앞턱 매트, 왼손으로 왼쪽 발등 잡고 마시고 내쉬면서 올라올게요. 팔이 뒤로 더 길어지고 발끝은 천장으로 마시고 내쉬는 숨에 둘, 후. 자, 다시 한번 체중을 오른쪽으로 넘길게요. 호흡할게요.
천천히 제자리 돌아오시고요. 양손 가슴 옆에 두시고 상체 반 일으켰다가 엉덩이 발 뒤꿈치 꾹, 레그 스트레칭, 이마 매트. 엉덩이 무겁게 발꿈치에 내려놓고 어깨 긴장 풀게요. 자, 마시고 내쉬는 숨에 시선 배꼽 쪽 바라보시면서 골반 먼저 세우고 그 위에 척추를 하나하나 세워서 올라오세요. 어깨 한번 크게 돌릴게요. 고생하셨습니다.